십삼 번. 기억 못하겠지만 잘 들어. 언제 멈출지 모르는 심장에 짝사랑만 십 년. 듣기만 해도 지긋지긋하지. 이게 내 설정값이야. 근데 왠지 네가 있으면 내 정해진 운명을 바꿀 수 있을 것 같거든. 이따가 나랑 여주다가 과학실로 저 박스로 옮길 거야. 근데 이제 오남주 때문에 내가 저걸 쏟는 게 정해진 이야기고. 야, 아니 내가 무슨 인간 오작교야? 내 모든 시간들이 주인공들을 위해 쓰이잖아. 이제 난 그러기 싫어. 그러니까 네가 애들 틈에 섞여서 기회를 잘 받다가 저게 안 쓰러지게 딱 잡아줘. 아니, 정해진 이야기를 계속 바꾸다 보면 결국엔 내 의지대로 운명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지. 이 계획이 성공만 하면 내가 책임지고 너도 엑스트라 탈출시켜줄게. 알았지? 어? 참, 너는 왜 대답 한 번을 안 해주냐? 알았어! 도와줄게! 우리 같이 운명을 바꿔보자! 라고 해주면 안 돼? 어? 아니, 난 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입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어, 그래 라고 하면 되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렵나.